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프랑스학과에 재학 중인 19학번 최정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환경학과에 재학 중인 19학번 홍혜민입니다.
프랑스학과는 한마디로 프랑스어를 중심으로 프랑스어권에 대한 전반적인 공부를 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1학년과 2학년은 프랑스어 기초를 쌓고 중급 수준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언어를 공부하는 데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이후에 본격적으로 저희 학과의 특징 중 하나인 지역학을 공부하기 시작하는데요. 학년이 올라갈수록 문화, 역사, 문학작품, 경제, 정치 등을 프랑스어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회 관련해서는 선후배 간의 프랑스어 실력 증진을 위해 만들어진 멘토 멘티 학회, 아고라 학회가 있습니다. 또한 프랑스 문화를 공부하고 즐길 수 있는 홍대부라는 학회도 있습니다. 그리고 학과 행사로서는 2년에 한 번씩 프랑스학과 졸업생들까지 포함하여 선후배 간의 간담회를 진행하는 홈커밍 데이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학문을 공부하면서도 문화나 선후배 간의 정을 즐길 수 있는 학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홍보를 하자면 교수님들께서 정말 좋으십니다. 퀄리티 좋은 수업은 당연하고 교수님들이 학부생들 이름을 기억해 주시면서 고등학교 선생님처럼 되게 따뜻하게 대해 주시는데요. 이래서 저희 학과생들은 교수님에 대한 팬심도 많고 되게 끈끈한 사이를 갖고 있습니다.
환경학이란 인류의 과거와 미래, 우리 일상 속 수많은 현상들을 광범위하게 분석하고 환경을 둘러싼 다양한 요소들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과 이에 대처하는 방안을 모색하는 종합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홈커밍 데이를 통해 졸업하신 선배님들과 교류하고 선배님들이 마련해주신 장학금을 통해 꾸준한 관심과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공계 학술제에 출전하여 여러 번 수상한 경험도 있습니다. 2016년에는 환경부, 국립과학원 및 나사와 함께한 한미 대기질 공동관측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미세먼지가 국제적인 관심, 사회적 이슈가 되었을 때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한국외국어대학교의 환경학과는 국내 최고 수준의 대기오염 전문 인력을 양성하여 글로벌 캠퍼스의 이공계 특화 발전 전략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저희 프랑스학과에는 정말 다양한 과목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두 수업을 꼽자면 프랑스 지역탐구 세미나 그리고 퀘벡 연구 수업입니다. 프랑스 지역탐구 세미나는 저희 학과의 특색 있는 수업 중 하나입니다. 1학기에는 프랑스의 전반적인 문화를 공부하고 2학기에는 프랑스 외에 벨기에나 아프리카의 프랑스어권 지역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4학년 과목인 퀘벡 연구 수업은 북미 대륙의 대표적인 프랑스어권 지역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들의 정체성부터 문화적 요소, 그리고 퀘벡 사회의 현대 문제점, 그리고 그들만의 문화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 저는 프랑스학과라고 해서 정말 프랑스어만 공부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 외 지역까지 공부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프랑스어를 공부하는 입장에서 가장 큰 장점이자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언어는 당연하고 지역에 대해서 수준 높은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이 프랑스학과의 장점입니다.
1학년 때는 환경공학개론을 통해 기초를 다지고 2학년부터 환경화학, 환경미생물학, 대기오염개론, 대기과학, 수질오염개론, 수리수문공학 등을 통해 각각의 분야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대기오염개론 실험, 환경미생물학 실험, 수질오염개론 실험 등 다양한 실험 실습을 통해 후에 보게 될 기사시험의 기본 바탕이 되는 실험 연구 능력을 향상시키실 수 있습니다. 현재 기존의 트랙 제도는 폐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전공 필수 과목에 추가적으로 대기오염 현상을 연구하는 대기 트랙, 수질과 토양오염을 연구하는 수질 폐기물 트랙, 생태계와 미생물을 연구하는 생물 생태 트랙 등의 수업 중에서 자신이 맞는 분야를 더 깊게 공부하고 싶은 대로 스스로 계획해 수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환경학이라는 분야 자체가 선진국에서 많이 발전되어 있다 보니 수업 자료와 수업의 대부분이 영어를 베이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와 한국어 병행하여 모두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학생들의 지원을 받아 분야별 랩실에 들어가 학부 연구생으로 활동하기도 합니다. 연구직을 희망하는 경우 더 깊게 배우기 위해 대학원 진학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프랑스학과를 졸업하고 나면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뉩니다. 전공 심화를 해서 통번역 대학원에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이중전공과 함께 자신이 원하는 기업에 취업을 준비합니다. 대학원에 가서 전공을 살리면 보통 번역가나 교수로 활동을 할 수 있고 다른 대학원이라면 외교통상부나 코이카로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중전공을 어떤 학과를 선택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요. 보통 경영학과를 선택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경영학과를 선택하고 나면 해외 무역기구나 해외 영업 분야에 취업을 할 수가 있고요. 또한 화학과를 선택을 하면 프랑스의 화장품 대기업이나 조향사로 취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프랑스학과를 졸업하면 델프라는 프랑스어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는데요. 이 자격증으로 프랑스어 역량을 인증하고 이를 살려 취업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중전공과 결합하여 환경학과를 졸업한 후 어떤 진로로 연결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는 타 학교에 비해 이중전공 제도와 교환학생 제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중전공 제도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꿈을 더 구체화시켜 한 발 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화학과, 생명공학과와 같이 환경학의 전반적으로 기본이 되는 과목을 선택하여 배경 지식을 넓혀 환경학을 보다 폭넓고 깊게 이해하고자 선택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통계학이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여 통계학을 이중전공으로 선택해 기상통계 등과 같이 통계 분석을 환경에 접목시키기도 합니다. 전공 심화를 통해 환경학에 더 전문적으로 파고들어 한국환경공단, 기상청 등 환경 분야 공공기관, 국립환경과학원, 수자원연구소, 표준과학연구소 등 국공립연구소와 관련한 비영리 단체로 진출하기도 합니다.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환경직 공무원이나 환경공기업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또한 아까 앞서 말한 교환학생 제도와 이중전공 제도를 적극 활용하여 말레이, 인도네시아어, 아프리카어 등 개발도상국의 언어를 배워 해당 국가로 파견을 나가 개발도상국의 환경기술적 인프라를 증진시키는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자 하기도 합니다. 이에 반대로 독일어 통번역, 영어 통번역 등 이미 환경학의 중요성을 인정받고 발달된 선진국들의 언어와 문화를 배워 그 나라의 대학원에 진학해 보다 높은 수준의 수업을 받고 해외 취업을 준비하거나 이를 한국에 역으로 들여오는 역할을 꿈꾸기도 합니다. 또한 아랍어, 인도어, 헝가리어 등 특수 외국어를 배운 후 유넵이나 녹색기후환경기금 등 환경 관련 국제기구에 취업을 꿈꾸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컴퓨터 전자공학과나 GBT, 국제금융학과 등 다양한 이중전공을 선택하여 자신의 꿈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프랑스학과 환경학과 소개를 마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